나 이번 판 미드 말파예요. 말파도 패치돼가지고 유튜브로 자주 하고 있는데 이제 아프리카도 같이 킬 것 같아, 조만간. 도란방패 살 걸 그랬나 이거? 그냥 패시브로 피관리를 좀 잘해야겠다. 벱이 뗀지 꽤 됐어.
First Blood.
벱이 뗐고 지금 내가 컴퓨터 일단 동시 송출을 할 건데 생각 중이에요. 일단 유튜브는 계속 꾸준히 키면서. 이거 리신이다.
적을 당했습니다.
아, 대포 치지 말걸. 아, 대포만 먹자. 이거 대포. 대포만 안 놓치면 돼요, 제발. 아, 대포 날라간다. 말파 개수 확 올라갔는데 그 뭐지? 패치 노트를 자세히 못 봐가지고 까먹었어요. 끝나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개수 확 올라갔어, 확실한 건. 뭐 트페 CS 많이 앞서고 있네, 그래도. 보통 님들 mid AP 말파 할 때 템 뭘로 가요? 난 방템 안 가고 딜템으로 갈 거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통 어떻게 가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말파 하는 친구들? 그치, 2가 20%에서 60% 증가하면 이게 끝났다고 보면 돼요, 진짜. 녹턴도 버프 먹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선템 루덴 확실해요?
파랑이 좋게.
확실한 거지, 루덴.
지금은 설 루덴 오케이. 그래도 CS 많이 앞서고 있죠. 특패 상대로. 나쁘지 않아. 이거 마나템으로 가는 지금. 오케이. 루덴이 어디 있지? 이거 얘기하는 거죠, 루덴. 돈이 좀 너무 애매한데. 방출사자. 1100원. 아, 내 마법사 템 가격을 모른다. 이거 이름 뭐냐, 이거. 그치, 양피지. 이거 사면은 이제 라인전 좋은데, 아. 와, 말파궁, 녹턴 1렙궁 150초인데 말파궁 보니까 되게 짧은 느낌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최대한 빨리 움직이는 거라고.
말판 쿨감 다 맞추면 몇 초야, 이거. 아, 130초구나. 잘못 봤어. <laughs> 마나 100을 있지. 쿨로 봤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오케이. 손해는 아니에요, 그래도. 손해는 아니고. 그걸 왜 끌어가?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끌었으면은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아닌가? 야, 이거 라인 같이 밀어줘야 되는데 잠깐만. <laughs> 난 내 라인 먹어야겠다. 미드가 너무 비괴비다. 아, 내 웨이브. 아, 이거 웨이브 다 날라간다.
58대 36. 예전에 막 성배 갔었는데 말파로. 옛날 생각난다. 성배 가면 뭐 라인전 마나 관리도 잘 되고 그랬을 텐데. 이 판은 아예 극딜로 한번 가볼게요.
이게 최대한 빨리 움직이는 거라고.
그 다음에 지금 미드 말파는 안 좋아도 top 말파이트는 진짜 좋아요. 진짜 말파 픽만 하면은 애들이 알아서 버스 태워주거든. 이건 진짜 좋은 것 같아 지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나이스. 좋아요. 근데 하나 확실한 건 녹턴만 하다가 다른 챔피언으로 평타 치니까 평타가 너무 약하다. 녹턴에 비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건 있다. 제발. 그렇지. 그 다음에 대포 미니언도 돈 잘 주니까 이제 대포 놓치면 안 돼요, 님들. 대포 기본 최소 60원부터 시작이어서 대포는 먹어두는 게 좋습니다. 대포 놓치면 개손해보는 거예요. 일단 이제 집 가서 루덴의 메아리 하나 사오겠습니다. 글쎄다. 근데 내가 티어 낮은 게 없어서 그냥 픽했어, 여기서.
학살 중입니다.
개웃기네. 나이트봇이 약간 좀 밴을 막 때리거든. 그래도 나도 트페만큼 로밍 잘 다녔네 보니까.
학살 중입니다.
트페 213, 나 212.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최대한 빨리 움직이는 거라고.
생각해보니까 내가 마저가 없으니까 트페한테 맞으면 겁나 아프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마저가 없으니까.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여기서 이제 다음 템 뭐가라고 하셨죠? 지금 템에서. 일단 첫 코어 루덴 갖고, 일단 뭐 이거 증폭의 고서는 기본적으로 사니까 사고. 아 근데 6대 17 끝났네 게임. 2코어로 데캡을 가라고?
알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113 나쁘지 않고.
이게 최대한 빨리 움직이는 거라고.
누구 올 것 같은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사실 말파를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이 정도면 큰 거 아니에요? 어쨌든 20%에서 60%로 상향시켜줬는데 크다고 본다 나는.
전장의 지배자.
이렇게 1인궁 쓰는 거 자체가 아깝지만은 뭐 어차피 템 나오기 전에 분위기상 끝날 것 같아서
전장의 지배자.
그냥 루시안하고 누구냐 자르반이 다 한다 이 판은. 뭔가 아쉽다.
최대한 빨리 움직이는 거라고.
어쨌든 오늘 패치의 가장 큰 거는 이렐리아 버프 먹은 거, 아니 리메이크 된 거 그거겠죠, 님들? 네, 이렐리아가 확 좋아졌다고는 얘기 못 하겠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 가고.
더블 킬.
롤 패치는 2주에 한 번씩 한다고 생각하면 돼. 점검은 매주 할 때도 있는데 패치는 보통 2주 간격으로 하고 있어. 마관이 얘지? 모렐로가 마관으로 바뀐 거 맞아, 이거네. 이게 일단 집 가서 이거 하나 사올게요. 망각의 구. 아니 모렐로랑 리안드르 옵션이 바뀌었어. 이럴 거면 왜 바꿨대 이거? 이해가 안 되네. 근데 데캡, 솔직히 데캡이 재벌템이어서 내가 데캡 사기 전에는
전장의 화신.
그때 데캡 살 때쯤에는 게임이 끝나 있을 것 같아. 루시안 정도 형편이 되면 살 수 있긴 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bottom 차이가 솔직히 너무 심했어 이번 판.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컨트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설의 출현.
아, 맞다. 트페 궁 키면 나 죽겠다. 아! 아, 미친.
전설의
얘도 죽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잠깐만. 시간 봤는데 이제 17분밖에 안, 18분. 트페 있는 걸 알고 있었는데, 아. 1 데스 아깝다. 모렐로 나오기 전에만 안 끝났으면 좋겠다. 모렐로 이거 이제 1,000원 남았는데.
이게 최대한 빨리 움직이는 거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미드시에서 뺏길 것 같거든? 어, 아니다. 오늘 말파 좀 크게 버프됐어요. 그래서 하고 있는데 럭스 곤란한데. 자, 이거 1,500원 어떻게 모으지? 오케이, 야, 킬 드디어 오랜만에 킬 먹었다. 나이스.
너 따위는 문제되지 않는다. 몇 번이든 처치해주마.
오늘 패치된 챔피언들 하나씩 다 해보려고.
죽음을 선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아진 챔피언들.
난 자비로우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럼블도 패치, 아니, 럼블은 별로고, 녹턴 했어. 이미 두 판이나 했어, 오늘. 어차피 밤에 계속 녹턴 할 거니까.
그렇지, 딱 템살 명분이 됐다 이제. 모렐로 하나 사고. 오케이, 게임 비벼지고 나이스. 좋아요. 이런 거 좋아. 이래야 좀 후반까지 가지. 나쁘지 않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제 좀 판이 좀 만들어지고 있다. 아, 근데 자르반 좀 눈치 없게 계속 힐 먹고 있는데. 자르반이 좀 죽어야 될 텐데. 다음 템은 데캡 가자 이제. 솔직히 데캡 살 때까지는 데캡을 과연 살 수 있을까 이번 판? 3,200원만 모으면 되긴 하는데. 아, 근데 내가 말파를 안 하니까 말파 이 버프 체감 솔직히 모르겠다. 나는 카직스를 밴해요. 카직스가 좀 많이 힘들거든. 카직스랑 정글에서 맞딜 싸움은 안 져요. 근데 이제 카직스 그 뭐지? 점프 때문에 공포가 안 걸리니까. 그 다음에 은신 있고. 그게 좀 너무 싫어.
처치해주마.
마이도 똑같아.
죽을 운명이다.
마이도 방템 나오면은 잡기 힘들어, 녹턴으로.
나에게 당할 운명.
일단 이 개수가 20%에서 이제 60%로 패치됐고요. 그 다음에 그 기본 공격력도 아마 뭐 올랐을 거예요. 근데 내가 패치 노트를 아직 안 봤어요. 그냥 바로 먹고 끝내면 되는데 자르반이 너무 CS 욕심 부린다 쟤.
철벽 방어의 패기를 느껴라.
여기 와드 아니야? 와드네.
죽을 운명이다. 나에게 당할 운명이다.
샤코도 쉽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샤코 오늘 너프 먹어서 이제
철벽 방어 개시.
쉬운 것 같아, 샤코.
최대한 빨리 움직이는 거라고.
아, 근데 징크스가 이게 파밍 잘했구나. 생각보다. 이거 한타 잘못하다 질 수도 있겠는데? 잘못 싸우면은? 샤코 Q딜 좀 진작에 너프 먹었어야 돼, 샤코는. 말파 궁은 야스오 W로 안 막아져.
분노의 연금을 받아라. 정기 맛 좀 봐라.
하긴 상대가 바보도 아니고 4인궁 쓰세요 하고 뭉쳐있진 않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냥 바로 먹고. 왜냐면은 제가 사기 된 챔피언들만 하거든요. 사기챔 위주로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똥챔을 안 해, 일단 기본적으로 나는. 먹지, 이제? 깜짝이야. 일단 집 가서 이제, 아, 드디어 큰 지팡이 하나 정도는 살 수 있다. 요거 하나 사고. 주문력은 지금 약 376 정도 돼요.
이게 최대한 빨리 움직이는 거라고.
양악용 챔피언으로는 트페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일단. 근데 트페는 좀 손이 좋아야 돼, 트페 하는 사람들은. 일단 못하는 사람들은 트페를 안 해요, 일단 기본적으로. 트페는 진짜 말 그대로 양악 플러스 이제 좀 많이 좋은 챔피언이어서. 아, 그렇지. 그렇지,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났다, 이제. 그래도 깐지 있게 큰 지팡이 하나 더 사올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솔직히 데캡이 이제 1100원인데 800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500원. 잠깐, 500원이면 뭐 잘하면 데캡 살 수 있겠는데? 그 리신한테 쓰고 나 차면은 나 이상해지는데. 아, 그치. 말파 솔직히 탱템만 top에서 탱템만 두르면 애들이 어차피 알아서 버스 태워줘. 이거는 말판 그래. 그게 좀 있어요. 요거 인정. 아, 잠깐, 그냥 이럴 거면 아, 궁 쓰고 죽을걸. 아, 내가 너무 각을 보느라 이러면 게임 끝날 것 같은데. 아, 내 데캡의 꿈이 사라지고 있다 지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일단 사긴 샀어. 근데 궁을 못 쓰면 의미가 없잖아, 그쵸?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잠깐, 우리 팀들 내 얘기 들었나? 귀신같이 다 빼네, 애들. 뭐냐, 이건 또. 그래도 궁 한 번 정도 쓸 수 있다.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르반이 잠깐만 너무 센데? 딜 미쳤다, 자르반. 비교된다, 갑자기. 끝났다. 수고하셨습니다.
승리.
그래도 궁 한 번 썼다, 데캡 사고. 난 만족해요, 이 정도면은. 일단 좋아요. 자르반 주고.
딜량 보이죠? 딜량은 뭐 말 안 해도 알죠? 압도적으로 전체 1등은 아니지만은 팀에서 1등.